이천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어, 드리면서 어, 새로운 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지만은 또 송구영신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은 오늘 이 예배가 어, 새해를 여는 첫 번째 예배가 되겠습니다. 모든 예배가 그렇지만은 또 오늘 예배는 특별히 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중요한 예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중에서 요한복음서 본문은 요한복음서 전체에 대한 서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보면은 요한복음서뿐이 아니고 모든 복음서의 서문이기도 하고 또 우리 신앙의 서문이라고도 할 정도로 가장 큰 스케일로 가장 태고의 시간까지 포함하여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신앙의 요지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과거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과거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과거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원초적인 태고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태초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 이 구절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상기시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태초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생각을 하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계속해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창조된 모든 것에 생명이 주어졌는데 그 생명이 그 말씀을 통해서 주어졌고 그리고 그 생명의 본질은 사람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이 부분은 우리가 아무리 읽어도 그 뜻을 온전히 이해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굉장히 신비스럽게 큰 스케일로 또 시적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거듭해서 이 본문을 읽어도 새로운 의미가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또 완전히 그 뜻을 이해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온, 어, 세상을 선하게 생명 가득 차게 빛으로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온 만물을 지으셨는데 그 가운데 큰 우주, 은하계를 넘어서는 거대한 우주를 생각할 수 있고 또 무생물과 생물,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심은 생명의 본질은 사람의 빛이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지으실 때 우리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시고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은 어, 빛으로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아야 될 과거에 관한 중요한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로 아주 아주 오래된 과거의 사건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원래의 상태, 가장 원초적인, 가장 원래적인 그 모습을 우리가 알아내고 생각해내고 기억하는 것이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편하고 가장 순리적인 것. 어떻게 보면 물 흐르는 것처럼 가장 평범하고 자연스러운 그 원래의 모습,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것은 바로 생명이었고 빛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보기에 좋았다라는 말씀을 거듭거듭 하셨는데 그 선함, 그 좋은 것, 그것이 바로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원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 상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우리 인간은 원래 선하게, 고귀하게, 특별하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원래 본성을 그대로 살리면서 살아간다면은 이 땅에서 참된 평화를 이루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많은 학설들이 있지 않습니까? 성선설, 성악설, 또 뭐 성무선악설 이런 식으로 인간의 본성에 대한 많은 이론들이 있는데, 기독교는 과연 어떤 입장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이 태고적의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 분명히 기독교는 인간에 대해서 성선설적인 입장을 갖고 있죠. 세상의 어떤 학설보다도 인간을 가장 긍정적으로, 가장 고귀하게, 가장 높게 고귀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낙관적인 세계관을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는 상실되었지만은, 그러나 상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더 본성적이고 더 자연스러운 것은 원래 이 고귀하고 아름답고 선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원죄가 있기 이전에 원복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을 원죄에서 시작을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나 기독교는 분명히 말하기를 원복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그 원래의 복된 상태로 돌아가는 것, 회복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거에 대한 교훈이라면은 두 번째로 현재에 대한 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현재 혹은 현실이라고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우리가 지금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우리 인간에 대해서 경험하는 그 현실적인 이해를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현재는 아마 가까운 과거까지도 포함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태고적의 모습, 먼 옛날 원래의 그 이상적인 출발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잘 보았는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 오 절을 보니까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십 절에서는 세상이 그 참빛으로 말미암아 생겼는데도 세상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을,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또 성자 예수님께서 로고스를 통하여서 이 땅에 오셨지만은 세상은 그분에 대해서 인식도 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영접하지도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영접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들은 죄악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빛과 생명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이 측면만을 살펴볼 때 기독교 이상으로 비극적으로 인간을 그리는 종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인간은, 모든 인간은 죄를 지어서 원래 있었던 하나님의 그 영광을 다 잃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최악의 성악설을 우리들은 사실은 기독교적인 인간관에서 보게 됩니다. 세계를 보는 가장 비관적이고 가장 염세적인 세계관을 또한 기독교에서 보게 됩니다. 세상의 철학이나 도덕이나 또 대부분의 종교는 어떻게 보면은 고정적인 한 가지의 입장을 갖고 있다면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좀 굉장히 동적인 것 같아요. 가장 태극적의 원래 모습을 생각할 때는 분명히 가장 낙관적인 세계관이었고 인간을 가장 고귀하게 선하게 그리는 반면에 현실적인 어, 입장에서는 인간을 가장 악하게, 세계를 가장 또 어, 비관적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 우리의 삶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생태적으로도 오늘날 우리들은 어, 많은 위기를 겪고 있고 어둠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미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그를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자녀로 생각하는 그런 특별한 사랑을 주신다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 세상을 지으신 그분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원래의 그 선한 창조의 질서가 회복이 되고 원래의 선한 우리의 성품이 다시 회복이 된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십삼 절을 보니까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이나 혹은 우리의 어떤 출신 성분이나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통하여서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를 믿으면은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영생을 얻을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도 니고데모는 사람이 이렇게 거듭나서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하지만은 성령님께서 신비하게 그런 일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에게서 났다라는 말도 바로 같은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신다는 것이죠. 기독교인이라는 그 정의를 우리가 내린다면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어머니에게서 났죠. 어머니에게서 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이러한 자각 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것 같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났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사람이라는 자각이 있습니까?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 가득 찰 때 우리들은 이 땅에 살지만은 그러나 이 땅에 속해 있는 사람으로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빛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빛을 영접하는 것, 믿는 것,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원래의 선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원래 그 완벽한 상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은 사실은 새로운 것이 아니었죠. 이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는 원래부터 하나님에게로 난 것이었죠. 그러나 그것을 모르고 방황하고 어둠 속에서 살고 있었던 우리들이 다시 참빛을 만남으로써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는 것을 깨닫고 다시 그 상태로 돌아가는 것, 원래 자연스러움을 되찾는 것이 구원의 참된 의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우리가 뭐 다른 또 표현으로 말을 해본다면은 낙원, 그 다음에 실낙원, 그 다음에 주어지는 복낙원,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으로서 우리 자신을 스스로 규정할 때 우리들에게는 더 이상 선한 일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부자연스럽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게 되죠. 우리가 이 땅에 아직 살고 있고 육체적인 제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직도 옛 습관이 자꾸 우리들을 막고 우리들을 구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고 확신이 더욱더 강력해질수록 우리들은 점점 우리들의 본성이 바뀌어서 원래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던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 자연스러운 그런 상태로 우리의 본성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고 우리의 성화가 더욱더 완성이 될수록 우리들은 억지로 죄를 안 짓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죄를 멀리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생활 습관을 통하여서 악을 점점 멀리하게 되는 그런 변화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그 자각이 있을 때 우리들의 삶이 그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천십사 년을 포함하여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둠과 죄로 덮여 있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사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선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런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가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것보다 당연한 진리가 없습니다. 이것보다 쉬운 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완전하고 가장 능력이 있고 가장 선한 분을 믿고 그분이 하라는 대로 삶을 살아가면 행복하다. 그거 이상 쉬운 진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그 긍휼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행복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명백한 진리가 있는데도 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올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삼애교회 교우들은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이 진리야말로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능력 있는 복음인지를 자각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그 어둠과 고통으로부터 구해주는 역할을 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오늘 읽은 에베소서 본문도 어, 그런 말씀을 확인해 줍니다. 일 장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세상 창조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라고 결론을 맺었습니다. 제가 우리 신앙의 요체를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그렇게 사실은 새로운 말씀은 아닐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것도 같습니다. 저는 그 중고등학교 때 이제 전도훈련을 받으면서 사영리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많은 분들도 이 사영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전도할 때는 아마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사영리의 내용도 어떻게 보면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과 어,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사영리에 의하면은 이제 불신자들에게 전도를 할 때 이 네 가지의 이 진리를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전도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이 사실입니다. 이것은 뭐 하나님의 선한 창조를 통해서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그렇지만 사람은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서 불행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불행한 현실에 대한 진리이죠. 세 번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것이 이제 사영리에서 말하는 세 가지의 진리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진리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이 뭐 사역이라고 표현이 되든 혹은 뭐 신앙의 요체라고 표현이 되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로 원래의 하나님의 선한 창조, 그리고 타락한 우리 인간의 모습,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이 세 가지가 바로 우리를 세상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로 만드는 엄청나게 중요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진리를 잘 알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차원에서 넘어서서 정말 그 진리대로 삶을 살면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성경 가운데 몇 구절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그 믿음의 핵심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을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어느 특별한 때가 아니고 우리가 숨쉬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들은 이 어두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의 풍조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원래의 선하신 뜻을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능력이 부족하고 아직도 죄에 물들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놀라운 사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내가 확신하는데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들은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이라는 그런 자각을 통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삼애교회 교우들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